안녕하십니까, 노선호입니다. 삼월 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좀 주식시장이 활기찼던 하루였습니다. 코스피 지수 일 점 사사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이천육백오십구 포인트 마감을 했고요. 뭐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 거의 고가입니다. 이천육백오십구 점 구공 퍼센트가 장중 고가고 이천육백오십구 점 이삼 퍼센트가 종가니까요. 코스닥 지수 역시 마찬가지로 이 퍼센트대 강세를 보이면서 팔백구십일 포인트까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미국 시장에서도 오랜만에 훈풍이 불었습니다. 유가 급락 그리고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완화되면서 미국 시장이 뭐 나름대로 좋았고요. 다우존스가 일 점 팔 퍼센트, 나스닥 지수 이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이 점 일 퍼센트대 강세를 보여, 보였습니다. 그런 영향을 오늘 아침에 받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좀 뭔가 주춤거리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지만 그 이후에는 또다시 이제 중국 시장에서 훈풍이 불어왔습니다. 상해 종합주가지수가 삼 점 사 퍼센트대 강세를 기록을 했었고요. 어제 이제 좀 제가 좀 여기서 더 떨어지면 안 된다, 더 떨어져서 육천선을 하회할 경우에는 좀 우려스럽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던 홍콩 H지수 같은 경우도 오늘 무려 지수가 십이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육천팔백팔십구 포인트까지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미국 시장이 앞에서 끌고 또 중국 시장이 뒤를 받쳐주는 그런 모습으로 오늘 국내 주시장 양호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제도 언급을 드렸듯이 국제유가가 좀 급락을 하면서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완화되고 있는 모습이고, 덧붙여서 이제 미국의 이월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되었는데요. 전년 동월 대비 무려 십 퍼센트 상승을 했지만 시장 예상치를 좀 그래도 하회했다, 이런 부분들이 호재로서, 어, 작용을 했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던 중국 증시의 하락세가 진정된 모습, 장중에 좀 긍정적인 모습이었고요. 오늘 이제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나토 가입이 좀 어렵다, 이런 거를 자기도 안다, 이런 발언을 하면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에 대한 사태, 이 부분도 좀 완화에 대한 기대감이 긍정적으로 좀 작용을 했습니다. 양측의 사 차 협상도 중단이 되었다가 이제 십육 일 오늘이죠. 다시 협상을 이어갈 걸로 지금 예정이기 때문에 또 유럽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발 훈풍으로 내일 또 시장 뭐 강세를 보이기를 기대를 해보겠고, 또 이제 중요한 게 있죠. 내일 새벽에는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습니다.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에 대해서는 연준에서 이번 회의에서는 기준금리를 이십오 베이시스 포인트 인상, 인상할 것이다, 그런 전망이 우세하기 때문에, 음, 뭐 일단은 뭐 특이사항은 별로 없을 걸로 생각이 되고요. 다만 뭐 향후 금리 인상 속도라던가 이런 코멘트가 만약에 있다면은 그런 부분들이 시장에 좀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또 에프오엠씨 회의는 뭐 끝까지 촉각을 세워봐야 되겠습니다. 좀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좀 내일 아침에 일어났을 때 미국 시장이 좀 상승 마감을 했다면은 그래도 뭔가 조금 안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은 정말 지금의 저점 라인이 좀 바닥권이 될 수 있고 이제부터 한 달 정도는 그래도 좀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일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뭐 그런 기대감을 가져보겠고, 근데 만약에 이제 미국 시장에서 또 폭탄 같은 게 떨어진다면은 또 오늘이 또 파이교회가 됐던 거겠죠. 뭐 그런 일은 생기지 않기를 바라면서 오늘 밤 내일 새벽도 또 기도하는 마음으로 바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무엇보다도 국내적으로 중요한 건요, 오늘은 음, 삼성전자의 주주총회가 있었던 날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지금 현재 칠만 전자에서 계속 지금 왔다 갔다 거리는데요. 육만 원대 후반과 칠만 원대 초반권을 계속 왔다 갔다 거리는 이 삼성전자에 대해서 좀 촉각을 오늘 하루 종일 좀 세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고스트 사태라고 하는데요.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에서 게임 optimizing 서비스 애플리케이션의, 애플리케이션의 성능 저하 논란, 이런 부분들이 좀 좋지 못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좀 주주총회장에서는 주주들의 성토 그리고 또 임원들의 사과 이런 게 좀 주가 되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뭐 자세한 주주총회에 대한 얘기들은 여러분들 또 뉴스 살펴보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좀 최근에 삼성전자에 대한 임원들의 주식 매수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삼성전자에 대해서 최근에 보니까 한종희 부회장이라던가 어 여러 임원들이 삼성전자 주식을 만주, 오천주 막 이렇게 매수했던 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임원들이 주식을 매수하는 데는 뭔가 이유가 있지 않느냐, 좀 그런 생각을 해보고, 우리가 흔히들 보면은요, 부자들이 돈을 더 아끼고 부자들이 더 자기 회사라고 애사심으로 뭐 투자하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에 대한 임원들이 이렇게 주식을 매수하는 부분들 좀 생각을 해본다면은 지금 자리 좀 뭐 긍정적인 자리가 아닌가. 육만 원대와 칠만 원대 왔다 갔다 거릴 때 지금 사서 팔만 원에 팔면은 뭐 괜찮잖아요. 그래서 삼성전자 좀 긍정적으로 살펴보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급등과 인텔 대규모 투자 계획 발표 등에 따라서 아이티 관련주들이 뭐 좋았어요. 오늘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오늘 삼 퍼센트대 강세를 보였고, 사실 그러니까 그에 비한다면은 삼성전자는 좀 기대치에 못 미치긴 했지만 어쨌든 지금이 살 자리다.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십삼만 원대 올라섰다가 또다시 빠져서 또다시 십일만 원대란 말이에요. 충분히 최소한 박스권을 움직여줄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여기서 뭐 이게 정말 이 저점을 깬다면은야 뭐 대한민국 주식을 뭐 다 팔아야 될 지경인 거고요. 최소한 십일만 원대 후반과 십삼만 원대 정도에서 박스권 움직임을 보일 가능성이 많다. 그래서 반도체 관련주에 대해서 슬슬 반도체에 대해서 비관론도 나오더라고요. 어떤 분들이 막, 아, 자기 이제 반도체 포기했다 뭐 그런 얘기들도 막 하는 게 들리는데, 오히려 지금이 좀 기회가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금호석유가 사 점 육칠 퍼센트대 상승을 하면서 십오만 칠천 원대 기록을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주주총회 시즌이에요. 오늘도 삼성전자 이제 주주총회를 했었고, 금호석유 같은 경우는 오는 이십오일에 주주총회가 예정이 됩니다. 박찬구 금호석유화학의 회장, 그리고 그의 조카인 박철완, 지금은 이제 상무가 아니죠. 전 금호석유화학 상무, 뭔가 표대결이나 이런 게 벌어질 거예요. 그래서 전 상무 측에서 이번에 배당 생각보다 너무 줬다, 너무 적게 줬다, 뭐 그런 얘기들도 하고, 주주가치 제고 더 해야 된다, 이렇게 좀 얘기들을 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무에서 물러났기 때문에 또 쉽사리 물러나진 않겠죠. 또다시 뭔가 경영권 이런 거를 가져오기 위해서 지금, 음, 박철완 상무 측에서, 전 상무 측에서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와 관련돼서 오늘 뭐 사 퍼센트대 강세를 보였다. 그래서 바닥권에서 이렇게 좀 장대 양봉을 보이는 부분은 긍정적인 신호가 아닌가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뭐 주가의 움직임은 뭐 눈높이는 계속 뭐 낮아지고 있지만 그래도 적어도 이십만 원 정도에서 파면은 제가 뭐 말씀을 드렸을 때 만약에 고가에 사셨던 분들이라도 배당 같은 거를 감안했을 때 뭐 손실은 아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 그래서 좋은 기업들은 좀 중장기적인 투자를 해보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자동차에 대해서 제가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렸었죠. 월요일 날 제가 긍정적으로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오히려 신저가일 때 모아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제 양봉 그리고 오늘도 무려 사 퍼센트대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이월 자동차 생산 그리고 뭐 수출 증가 소식이 오늘 나왔어요. 산업통상자원부의 이월 자동차 산업 동향이 오늘 발표가 되면서 고부가가치 차종인 뭐 친환경차 등의 수출 비중이 커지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요. 자동차 관련주들 오늘 좀 긍정적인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차량용 반도체가 부족한 거는 사실인데요. 뭐 그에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자동차 판매는 잘 되고 있다 이런 점들 감안을 해본다면은 또 언젠가 이제 차량용 반도체가 수급이 원활해졌을 때는 또 자동차 판매 더 늘어나면서 주가는 충분히 십만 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다. 뭐 그런 생각 가져봅니다. 그래서 자동차 업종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긍정적인 시황관 유지하도록 하겠고요. 월요일날 중국 관련주들이 급락을 했을 때 제가 신세계 그리고 뭐 호텔신라 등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히려 조정을 매수의 기회로 활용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역시 오늘 신세계가 또 삼 점 오 퍼센트대 강세를 보이면서 Reopening 관련 또 면세점 관련 기업들의 움직임도 뭐 긍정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호텔신라도 마찬가지죠. 호텔신라 오늘 이 점 구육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칠만 구천구백 원대 기록을 했어요. 그래서 칠만 원대에서 호텔신라 같은 기업들은요, 사놓으면요, 해외여행 풀리고 이러면은 면세점 매출 증가로 이어지면서 실적 충분히 좋아질 수 있고, 주가 역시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옛 영광 뭐 구만 원, 십만 원대까지는 상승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뭐 전혀 흔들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시장은 정말 뭐 왔다 갔다 거리지만 종목, 개별 기업들을 놓고 살펴보면서 개별 기업에 투자한다 이런 마인드로 어, 접근을 한다면은 뭐 지금 시장 그렇게 어렵지만도 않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